해적왕이 될 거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결입니다. 오늘은요, VRChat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가 바로 이 게임을 통해서 고잉메리호에 타 있습니다. 원피스 루피 해적단의 고잉메리호에 지금 타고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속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Go go! 자, 지금 제가 고잉메리호에 타고 있는데요. 저 하늘에 있는 거 뭐야? 저 뭐예요? 저건 이름 모르겠다. 에넬이 타고 있는 하늘섬 그겁니까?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짜잔! 위대한 항로의 입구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 기억하십니까? 라분이 길을 딱 막고 있고 위대한 항로에서 막 떨어지는 그곳에 지금 제가 와 있습니다. 제가 루피 해적단의 고잉메리호에 타게 됐어요. 나도 같은 멤버라고. 고마고무청! 고마고무 바주카! <laughs> 고잉메리호 점프! 점프! 저 고잉메리호! 제가 지금 고잉메리호 얼굴에 타 있어요 지금. 와우 와우, 내가 루피다. 내가 루피야. 루피가 여기 딱 앉을 수도 있네요. 오, 앉았어요. 오, 앉았습니다. 고잉메리호에. 내가 진짜 루피야 나. 쩔어. 뭐야, 마린. 오, 해적이다. 아, 해적이래. <laughs> 해군이다. 야, 해군 덤벼. 쟤랑 못 싸우니? 와, 떨어져. 아, 못 떨어지네요. 까비. 점프. <laughs> 점프. 다시 앉아. 와, 해군도 지나다니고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와, 미쳤똥. 저 앞에 보이는 거는 써니호인가요? 제가 또 저기도 갈 수 있거든요. 가볼게요. 써니호 앞에도 앉아보자. 써니호 근데 머리가 써니가 아닌데? 후! 딴 데도 한번 가봅시다 우리. 여기 위에 올라가 볼까? 여긴 뭐 하는 걸까? 요리하는 데인가? 들어가. 오, 들어왔어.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뭐예요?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골드로저잖아. 골드로저랑 그 아내랑 에이스인가요 그러면 얘가? 설마 이곳은 골드로저의 배인가요? 헐, 이런 것도 있었어? 자, 앉아보자. 대박이다. 앉을 수 있어. 앉았어요. 우와! 와, 이렇게 노래를 틀 수가 있네요. 이게 노래였어? 노래. 랜덤. 뭐 이상한 거 틀려줘. 뭐야? 원피스 내놔! <laughs> 와, 여기서 내 유튜브도 볼 수 있어. 잠깐만. <laughs> 와, 개 신기하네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반갑습니다. 무결입니다. 와, 골드로저 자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 제 유튜브도 볼 수 있습니다. 대박이네요. 와, 아무튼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와. 자, 그럼 딴 데도 가봐야겠죠? 여긴 어딜까? 여기 갈 수 있나? 어, 들어왔어. 오, 나와줬어요. 와, 겁나 신기하다. 자, 그렇다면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긴 못 들어가겠지?
못 들어가네요. <laughs> 자, 여기로 한번 들어가면은 짠! 반대로 들어왔습니다. 와, 원피스다! 와, 여기 이런 것도 있고요. 앉을 수 있어. 앉았어. 가자! 여기서, 와, 여기서 항해를 하는 겁니다. 운전을 하는 거예요. 대박인데? 올라가 보자. 써니호 맞네요. 써니호, 그지? 우와, 써니호도 올라가 보자. 우후! 써니호예요, 여러분! 써니호에도 올라탔습니다. 써니호 올라타서 만화보기. 대박! 요! 요! 대박이다! 골드로져! 야, 위대한 항로. 저기도 올라가 보고 싶다. 와우! 넘버원! 나 모자 언제 떨어졌어? <laughs> 대해적 시대! 유메아 가키 아츠메! <laughs> 원피스, 투피스, 쓰리피스! 저 위에도 저 위에 올라간 거구나! 아, 제가 아까 저기 위에 올라갔던 거예요. 저게 골드로저의 배인가요? 와, 대박. 해적왕이 될 거다! 와, 대박입니다. 이게 원피스 덕후라면 한 번쯤 꼭 해봐야 되는 게임인데, 이거? 와, 소름, 소름, 소름. 핵소름. 저작권 걸릴 수 있으니까 노래는 끄고. <laughs> 자, 그럼 다른 데도 있나 가볼까요? 와, 진짜 이거 원피스 덕후라면 꼭 해봐야 될 게임인데, 이거? 대박이야. 와, 해상 레스토랑, 해상 레스토랑이 아니라 식당 아닙니까, 이거? 식당 가자. 안 돼! 돌아왔어요! 아, 고잉메리호로 돌아왔습니다. 이 개인 유저가 만든 거거든요? 대박, 또 대박입니다. 이야. 자, 마지막에 올라타자. 자, 여기 앉아가지고 마무리합시다. 와, 저게 고잉메리호가 맞았어요. 이건 뒷면이고 앞이 정면이었어. 와, 대박. 와, 여기서 좀만 더 발전해서 루피 해적단이 딱 여기에 다 서 있었으면 얼마나 대박이었겠어요. 와, 저게 진짜 대박인데? 저기 정체가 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라분! 일로 와봐, 라분! 싸우자, 나랑! 나랑도 싸우자! 하하하하! 메리! 수고했어! 수고 많았어, 메리야. 메리, 그때 얼마나 슬펐는지 아세요? 얼마나 슬펐는데 여러분 다 우셨죠?
귀신이 되어주마.
아니 말고. 자, 마무리는 여기서 합시다. 와. 자, 이상으로 고잉메리호와 써니호 그리고 이 정체 모를 배를 한번 구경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항로 내려오는 길 시작 지점도 구경할 수 있었고요. 라분도 볼 수 있었어요. 정말 신기하네요, 이거. 이런 맵이 상당히 많습니다. VRChat에는. 제가 또 VRChat을 또 REC룸처럼 계속 이어나갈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게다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캐릭터 있죠. 이런 캐릭터가 여러가지 캐릭터가 많아요. 개인이 제작한 아이언맨도 있고 캡틴 아메리카도 있고 막 만화 캐릭터도 있고 대박입니다. 다음에 VRChat을 다시 한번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고잉메리호와 아무튼 원피스 세계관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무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거문거문 청란타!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